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자, 오늘 영상은 바로 공군의 쏠 수 있어 영상입니다. 네, 바로 감상하러 가실까요? 자, 카우보이를 초반에 습격을 했어요. 초반에 습격을 했는데, 아, 이 카우보이가 또 마리아한테 은근 강합니다. 붉은 성당에서 특히 강해요. 이제 거울을 쓸 때 다른 판자존에 밧줄을 써버리면은 거울이 약간 무력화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런 것도 바로 밧줄을 써서 이렇게 거리를 벌리는 모습. 되게 카우보이가 저는 좋다고 생각해요, 지금 메타에. 그리고 실제 랭게임에서도 되게 많이 쓰이고 있고요. 자, 지금 쯔망이가 굉장히 지금 카우보이에 쩔쩔 매는 모습. 아, 자, 판자 가속받고 멀리 도망가죠. 자, 하지만 여기서 카우보이가 다행히 실수를 해줬어요. 여기서 원래 한 대 안 맞는 건데 다행히 카우보이 친구가 실수를 좀 해주면서, 자, 저는 좀 빨리 눕힐 수 있는 기회가 생깁니다. 자, 여기서 밧줄을 했는데 벽에 걸리면서, 아, 하지만 저도 못 때리면서, 하지만 다시 잔상으로 공포의 격. 자, 지금 여기서 바로 해독기 견제를 해줘야 됩니다. 카우보이를 안 치고 나서는. 자, 해독기는 한 절반 정도 돌아간 것 같네요. 용병이 지금 구출을 오고 있는 상황인데, 어, 지금 용병이 바로 구출을 오는 선택을 했기 때문에 용병을 바로 때려줍니다. 자, 지금 어, 실수를 했어요. 자, 실수를 했는데 저도 여기서 실수를 해버립니다. 용병을 못 때려요. 네, 서로 실수를 한 거죠. 자, 저는 그래서 카우보이를 빨리, 어, 눕히려고 했어요. 근데 은근히 짧은 거리로 이제 넘어가지면서 손쉽게 다시 카우보이를 때려주는 모습. 자, 이제 공군 해독기랑 이제 기계 해독기가 돌아간 상황이에요. 자, 이렇게 되면은 어, 일단 아드각이 나오지는 않죠. 자, 아드각이 안 나온 상황이고, 자, 기계공이 핑을 찍고 구출을 할, 하러 갑니다. 공군이 하러 안 오고, 자, 총을 아끼려고 하는 것 같네요. 아마 세 명이서 게임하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총을 아끼는 모습이지 않을까. 자, 기계공이 뒤로 몰래몰래 가면서 지금 성공적으로 구출을 할 것 같아요. 자, 여기서 공구출을 그냥 내줍니다. 아, 쯔망이 뭐하나요? 자, 여기서 그냥 기계공 한 대 못 때리고 그냥 카우보이랑 심리전을 합니다. 여기서. 자, 자, 넘을까 말까 넘을까 말까 넘을까 말까 안 넘어. 그럼 나는 그냥 가서 때린다. 자, 이렇게 때려주고, 자, 카우보이 다운이죠. 이러면은.
자, 해독기는 이제 두 개가 남은 상황이에요. 자, 하지만 기계고, 기계공의 기계 해독기가 꽤 많이 돌아갔어요. 이제 해독기가 하나는 새 건데, 어, 그래도 공군 총도 있고 기계도 만땅이고 아직은, 네, 용병도 아대가 세 개 있기 때문에 막 그렇게 마음 편한 상황은 아니에요. 이제 그래서 저도 급하게 텔을 바꾸고 짝집 기계 있는 걸 알고 기계를 일단 잡아줍니다. 네, 기계를 잡아주는 모습이고요. 자, 용병은 공군을 힐해주면서, 자, 세 명 다 풀피인 상황이에요. 자, 이게 이제 세 명에서 운영이 들어가야 되는데 반피 운영은 상당히 어려워요. 공군과 용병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기계공의 기계고도 남아있다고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왜냐하면은 그렇게 많이 안 썼을 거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자, 여기서 저는 공군을 한 대 때렸기 때문에 그냥 계속 공군을 쫓아주려는 선택을 하려다가, 아, 다시 용병의 아대를 빼고 이렇게 운영적으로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자, 여기서 공군이 이제 기계가 돌렸던 짝집을, 짝집의 해독기를, 네, 잡으러 가네요. 기계는 지금 이제 계속 숨어있는 상황이고, 아, 아랫벽에 기계를 조금씩 조금씩 돌려주면서, 자, 굉장히 해독 속도가 빠릅니다. 지금 용병을 제가 한 대를 때리고 싶은데, 아, 이게 때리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여기 판자를 닫고 있으면은 그냥 왔다 갔다만 해도 마리가 거울을 안 쓰는 이상은 때리기 어렵기 때문에, 자, 거울을 써주고요. 자, 거울을 써주면서 아대를 그래도 세 개나 뺐어요. 네. 아대가 아예 없으면은 이제 후반에 생존자들 운영하기가 좀 어렵거든요. 자, 기계는 계속 열심히 이렇게 봐주면서 일을 해줍니다. 자, 여기서 제가 공군 총까지 빼면서 이제 아드각이 나와도, 아, 이거 공군 총까지 빼면은 그래도 그나마 할만할 것 같다, 어, 이길 각도 보일 것 같다 싶어서 공군을 계속 쫓았습니다. 자, 여기서 눕혔는데 아드각이 터졌어요. 아쉽게도. 네, 거울은 이제 아직 쿨인 상황이고, 하지만 저에겐 텔레포트가 있죠. 자, 기계가 이제 문을 따는 걸 보고, 아, 하지만 용병이 가까운 걸 보고 다시 용병을 쫓아서 한 대 때려주는 모습. 자, 기계가 문이 얼마 따는지 모르기 때문에, 자, 기계를 때려야 되는데, 아, 삑사리 한번 났고요. 자, 기계 켜주고, 자, 용병이 들어가려는데 못 들어가죠. 길막을 했기 때문에. 자, 용병을 그러면 들어줍니다. 여기서. 자, 용병을 들어주면은 공군이, 어, 문을 따고 있겠죠. 따고 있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제 기계공이, 아, 이거 한시 쪽으로 가겠구나 싶어서 이제 바로 거울을 써줍니다. 그리고 돌아가서 쭉 달려줬습니다. 아, 근데 공군 총이 있어요. 그래서, 아, 이거는 진짜 문 따면은 답이 없겠는데 싶어서, 아, 아직 문 안 따졌구나 이제 가고 있는데 문이 따졌어요. 아, 자, 기계공이 계속 있었으면은 분명 나왔겠죠. 총 맞고. 예, 무승부를 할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자, 기계공이 여기서 까마귀가 뜨면서 위치가 발각됐습니다, 저한테. 그래서 제가, 어, 저기 있네? 그럼 바로 거울 써서 그냥 눕히면 되겠다. 어, 어차피 공군은 여기 문 쪽에 있으니까 이거 거울 써서 빨리 눕히고 다시 이제 용병 캠핑하는 쪽으로 가면은 이기겠다, 이 게임 잡겠네 해서 기계공을 눕혀줍니다. 네. 자, 여기서 이제 저는 기계공을 들 필요가 없죠. 자, 기계공을 안 들고 용병 캠핑을 마저 하면은 이제 승리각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자, 여기서 공군 총 있는 거를 이제 잊으면 안 돼요. 자, 여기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쏠 수 있어. 자, 여기서 여기서 심리전을 왔다 갔다 계속 합니다. 자, 총 맞으면은 그냥 구출되고 이제 어려워질 수도 있어요, 잘하면은. 자, 여기서 무빙으로 피하면서 차징 샷. 자, 이렇게 다 눕히면서 항복이 나옵니다. 나이스.